오늘 우리가 함께 깊이 파고들 자료는 PGI 선교회 이지혜 목사님의 설교 메시지입니다.
네, 토라포션 바이쉴라흐에 대한 메시지죠.
맞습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구약 성경에 나오는 야곱 이야기 잘 아실 텐데요. 특히 그 유명한 장면 있잖아요.
얍복강 나루터에서 밤새 씨름하는 장면이요.
네, 형 에서를 피해서 도망치다가 밤새 천사와 씨름해서 결국 축복을 받아냈다는 그 이야기요. 그런데 오늘 우리가 살펴볼 이 메시지는요. 그 전통적인 해석의 틀을 완전히 깨부수는 뭐랄까 아주 급진적인 시각을 제시합니다.
네, 맞아요. 이 설교는 야곱의 씨름을 단순히 포기하지 않는 끈질긴 기도 정도로 보지 않더라고요.
그렇죠.
네, 오히려 한 인간의 자아가 철저하게 부서지고 깨지는 파쇄의 과정으로 해석하고요. 더 나아가서 이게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우리가 겪어야 할 영적 전쟁의 예표라고까지 이야기합니다.
와, 그래서 오늘 탐구의 목표는 바로 이겁니다. 이 고대의 이야기가 어떻게 내가 깨져야 진짜 승리자가 된다는 이 역설적인 진리를 담고 있는지 그 숨겨진 영적 코드를 하나씩 풀어보는 겁니다.
흥미롭네요. 이기는 것이 아니라 깨지는 것이 승리의 조건이라니. 그럼 그 처절한 파쇄의 현장, 브니엘의 씨름부터 시작해보죠.
네, 이 메시지는 야곱이 홀로 남았다는 이 구절에서부터 뭔가 다른 의미를 찾아내던데요. 이건 단순한 외로움과는 다른 건가요?
훨씬 깊은 의미가 있습니다. 이건 강요된 고립이라고 봐야 합니다.
강요된 고립이요?
네, 한번 상상해보세요. 야곱은 형 에서를 만나기 직전에 자기 모든 재산, 사랑하는 가족들까지 전부 강 건너로 먼저 보내잖아요.
네, 다 보냈죠.
이제 그에게는 아무것도 남지 않았어요. 기댈 사람도 의지할 재물도 도망칠 수단도 없죠. 이 메시지에서는 바로 이 순간을 인간적인 모든 수단과 방법이 완전히 차단되는 오직 하나님과 일대일로 독대해야만 하는 신성한 시간으로 묘사합니다.
아,
내 힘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걸 인정해야만 비로소 시작되는 과정인 셈이죠.
모든 버팀목이 사라진 상태군요. 그렇게 내몰린 상황에서 이제 정체불명의 존재와 씨름이 시작되는데 가장 극적인 장면은 야곱의 환도뼈, 그러니까 허벅지 관절이 부러지는 부분이잖아요.
네, 그렇죠.
당시 유목민에게 다리를 전다는 건 아니 이건 뭐 거의 사형 선고나 다름없었을 텐데요. 이건 어떤 영적인 의미를 담고 있는 건가요?
바로 그 지점이 이 메시지의 핵심입니다. 환도뼈가 단순히 신체의 한 부분이 아니라는 거죠.
아,
이것은 야곱의 혼, 생명, 영어로는 소울 라이프라고 하는데요. 즉 그가 평생 의지해왔던 자기 자신의 힘, 경험, 지혜, 그 모든 잔꾀의 근원을 상징합니다.
야곱이 사실 자기 힘으로 모든 걸 이룬 사람이잖아요.
맞아요. 자수성가의 아이콘 같은 인물이죠. 아내도 얻고 엄청난 재산도 모으고 그 모든 것을 가능하게 했던 자기 능력의 중심부가 바로 이 환도뼈라는 겁니다.
잠깐만요. 혼생명이라는 개념이 조금 생소하게 들리는데요. 우리가 흔히 말하는 자아나 에고와는 어떻게 다른 개념으로 이해해야 할까요?
좋은 질문입니다. 비슷하면서도 조금 더 깊은 개념인데요.
에고가 자기 중심적인 생각이나 의지를 말한다면 혼생명은 그것을 포함해서 나의 경험, 지식, 감정, 의지, 즉 나라는 존재를 구성하는 모든 인격적인 힘을 총칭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아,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내 힘으로 살아가게 하는 모든 동력 같은 거군요.
정확합니다. 이 메시지는 바로 그 혼생명의 중심이 부러졌다고 말하는 겁니다. 이건 영적인 탈골, 즉 dislocation 사건이에요.
탈골이요?
네. 자기 힘으로 살아가던 삶의 방식이 완전히 끝장나는 순간인 거죠.
자신의 힘이 끝장나는 상징이라니 정말 충격적이네요. 그런데 보통 이 씨름을 포기하지 않는 기도의 힘으로 해석하는 경우가 많잖아요.
네, 그렇죠.
하나님, 축복 안 해주시면 절대 안 놓습니다 하고 끈질기게 매달리는 모습으로요. 이 메시지는 그 전통적인 관점과는 어떻게 다른 길을 가는 건가요?
완전히 다른 길을 갑니다. 이 메시지는 호세아 선지서 12장의 기록을 아주 중요한 근거로 제시하는데요.
아, 호세아서요?
네, 거기 보면 야곱이 그 자리에서 심히 울며 통곡하며 간구했다고 나옵니다.
아, 힘겨루기가 아니었군요.
아니었던 거죠. 이 통곡의 의미가 중요합니다. 야곱은 씨름하는 내내 깨달았던 거예요. 내가 그토록 두려워하고 비난했던 형 에서보다 사실은 내가 더 교활하고 악한 존재구나.
와.
이것은 축복을 달라고 떼를 쓰는 기도가 아니었습니다. 자신의 실체를 깨닫고 터져나온 처절한 회개의 통곡이었어요. 자신의 모든 의로움과 잘남을 다 내려놓는 완전한 자기 부정의 순간이었던 거죠.
아, 그러니까 요구하는 기도가 아니라 무너지는 회개였다는 거군요. 그 처절한 자기 파쇄 끝에 야곱은 이스라엘이라는 새 이름을 얻습니다.
네.
단순히 이름만 바뀐 게 아니라 영적인 신분에 엄청난 변화가 일어났다는 뜻일 텐데요.
그렇습니다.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의 뜻을 보통 하나님과 겨루어 이겼다라고 알고 있잖아요.
네, 그렇게 알고 있죠.
근데 이 메시지에서는 그 해석을 넘어섭니다. 히브리어 어원을 좀 더 깊이 파고들어서 하나님이 그 사람 안에 거하시며 그를 통해 친히 싸우시고 다스리신다는 의미의 이스라엘로 해석을 하더라고요.
야, 엄청난 차이네요.
엄청난 차이죠. 내 힘으로 하나님과 싸워 이기는 야곱에서 이제는 하나님이 나를 통해 싸워주시는 이스라엘로의 완전한 전환입니다. 주체가 바뀐 겁니다.
싸움의 주체가 나에서 하나님으로 바뀐다. 굉장히 흥미로운 해석이네요. 이 메시지에서는 이 변화를 설명하기 위해 조금 어려운 신학적 개념도 사용하던데요. 의롭다 하심과 영화로움이라는 단어가 나왔어요.
네.
이 두 단계의 차이를 좀 더 쉽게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청취자분들이 이해하기 쉽게 비유를 들어보겠습니다.
야곱의 단계가 예수님을 믿고 죄를 용서받아서 법정에서 당신은 이제 무죄입니다 라고 선고받는 의롭다 하심, justification의 단계라고 해봅시다.
네, 법적으로 의인이 된 상태.
네, 그쵸. 여전히 내 안에는 죄의 속성이 좀 남아있지만요. 그런데 이스라엘의 단계는 거기서 한 차원 더 나아갑니다. 하나님의 얼굴, 즉 브니엘을 직접 보고도 살아남아서 이제는 그분의 영광을 거울처럼 반사하는 존재가 되는 영화로움, glorification의 단계에 이른 것을 상징해요.
아, 단순히 죄를 용서받은 수준을 넘어서 하나님의 성품과 능력이 나를 통해 그냥 드러나는 상태가 되는 거군요.
바로 그겁니다.
그렇다면 이 이야기에서 말하는 진정한 승리의 의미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는 완전히 다르겠군요.
맞습니다. 칼과 창으로 적을 이기는 그런 물리적인 승리가 아니에요. 내 자아가 완전히 박살나서 이 세상의 어떤 영적인 어둠의 세력도 감히 나를 건드릴 수 없는 그런 존귀한 자가 되는 것.
와.
그것이 바로 이스라엘의 승리입니다. 내 힘이 아니라 하나님의 임재 자체가 나의 무기가 되는 상태. 그것이 이 메시지가 말하는 승리의 본질인 거죠.
자, 이제 내면의 전쟁은 끝났습니다. 야곱은 이스라엘이 되었죠.
네.
하지만 현실의 위협, 즉 400명의 군대를 이끌고 다가오는 형 에서는 조금도 변하지 않았습니다. 야곱의 내적 변화가 이 외부의 적을 어떻게 변화시키는지 여기서부터 정말 흥미진진해지는데요.
여기서 영적 투영이라는 아주 파격적인 개념이 등장합니다.
영적 투영이요.
네, 에서는 단순히 야곱을 미워하는 외부의 적이 아니라 사실은 야곱 내면에 있던 그림자, 즉 그의 육체적이고 교활한 자아가 외부 세계에 투영된 존재라는 겁니다.
와.
우리 안에 있는 미움, 시기, 분노 같은 것들이 종종 외부의 적이라는 형태로 나타나잖아요. 에서가 바로 그런 존재였다는 거죠.
에서가 야곱 내면의 그림자가 투영된 존재라는 해석은 정말 파격적이네요. 전 한 번도 그렇게 생각해 본 적이 없어요.
그쵸.
그게 사실이라면 우리가 현실에서 겪는 갈등의 본질을 완전히 다르게 봐야 한다는 뜻이겠군요.
바로 그겁니다. 이 메시지에 따르면 야곱이 브니엘에서 자기 안의 옛사람, 즉 야곱의 영을 꺾고 승리하자 그와 연결되어 있던 에서를 붙들고 있던 악한 영, 즉 미움과 복수심의 영, 이 메시지에서는 적그리스도의 영이라고 표현하는데요.
네.
그 영이 힘을 잃고 떠나갔다는 해석입니다.
아, 내 안에 진짜 적을 이기니까 바깥에 있던 적의 실체도 변해버린 거군요.
네.
그렇기 때문에 야곱이 20년 만에 만난 에서에게 형님의 얼굴을 보니 하나님의 얼굴을 본 것 같습니다 라고 한 고백이 이게 그냥 살아남기 위한 아부나 처세술이 아니었다는 거군요.
네. 정확합니다. 그건 야곱의 진심 어린 고백이었습니다. 왜냐하면 브니엘에서 하나님의 얼굴을 직접 본 야곱 자신이 이제 하나님의 빛을 반사하는 거울이 되었기 때문이에요.
아,
그 거울을 통해 보니 원수 같던 형의 얼굴에서도 하나님의 형상을 볼 수 있게 된 겁니다.
이 빛이 20년간 쌓였던 에서의 분노와 살해를 눈 녹듯이 녹여버리고 그 극적인 화해를 이끌어낸 거죠.
와, 내면의 변화가 외부 세계를 변화시킨 가장 극적인 증거라고 할 수 있겠네요.
네, 맞습니다.
정말 놀랍네요. 한 사람의 개인사가 이렇게 깊은 영적 원리를 담고 있다니. 그런데 이 설교는 여기서 멈추지 않고 야곱의 이야기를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성도들에게 주는 예언적 메시지로까지 확장시키더라고요.
네.
야곱의 가족 드라마가 어떻게 인류 역사의 마지막과 연결되는 건가요?
그 연결고리가 되는 중요한 단서가 바로 마하나임입니다.
마하나임이요?
네. 야곱이 에서를 만나기 전 자기 가족과 가축을 두 떼로 나누잖아요. 마하나임이 두 개의 군대라는 뜻이거든요.
네.
이것은 단순히 위험을 분산시키려는 인간적인 꾀가 아니었습니다. 이 메시지에서는 이 두 군대를 마지막 때에 유대인 성도들과 이방인 성도들이 연합해서 하나의 새로운 사람, 즉 one new man을 이루는 거대한 영적 군대를 상징한다고 봅니다.
와.
마지막 영적 전쟁을 치를 하나님의 군대에 대한 예표가는 거죠.
야곱이 나눈 두 떼가 미래에 연합할 두 영적 군대를 상징한다니 스케일이 갑자기 우주적으로 커지네요. 에서의 후손인 에돔 족속에 대한 오바댜서의 예언도 등장하는데 이건 어떻게 연결되나요?
네, 오바댜서는 성경에서 가장 짧은 책 중 하나지만 아주 강력한 예언을 담고 있습니다. 마지막 때에 야곱 족속은 불이 되고 에서 족속, 즉 에돔 족속은 지푸라기, 초개가 되어서 심판받을 것이라고 예언하거든요.
아,
결국 시온산에서 야곱 족속이 최종 승리할 것이라는 그림을 보여주죠. 이것은 야곱과 에서의 개인적인 갈등이 사실 인류 역사의 마지막에 있을 빛과 어둠의 영적 전쟁의 축소판이자 원형임을 보여주는 겁니다.
그렇군요. 한 개인의 씨름에서 시작해서 두 민족의 운명, 그리고 인류 역사의 마지막 영적 전쟁까지 관통하는 거대한 그림이 그려지는 것 같습니다.
네.
그렇다면 이 모든 이야기를 통해 이 메시지가 오늘을 사는 청취자분들께 전하려는 핵심은 무엇일까요?
핵심 메시지는 이것입니다. 혹시 지금 당신의 삶이 모든 것이 끊어진 얍복강 나루터처럼 느껴지십니까? 인생에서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혹독한 시련, 즉 야곱의 밤을 통과하고 계십니까? 그렇다면 그것은 저주가 아니라는 겁니다.
아, 그러니까 야곱의 밤이 그냥 힘든 시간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이 당신을 이스라엘이라는 영광스러운 영적 승리자로 다시 빚으시기 위해 마련한 필수 과정이라는 일종의 통과 의례 같은 거군요.
네. 맞습니다. 그 고통의 밤은 당신을 부서뜨려서 더 큰 그릇으로 만들기 위한 하나님의 초대장이라는 그런 격려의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내 힘과 내 의가 완전히 박살나는 그 자리에서 비로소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기 시작한다는 거죠.
얍복강 나루터에서 시작된 한 남자의 처절한 씨름이 인류 역사의 마지막 영적 전쟁까지 이어지는 장대한 그림을 그려보았습니다. 야곱의 부서짐은 결코 패배가 아니었습니다.
네, 아니었죠.
오히려 낡은 정체성을 버리고 이스라엘이라는 새로운 신분을 얻고 원수와 화해하며 더 나아가 예언적인 운명을 성취하는 위대한 출발점이었습니다.
오늘 이야기의 핵심을 한 문장으로 요약하자면 이렇습니다. 진정한 영적 권능은 더 강하게 버티고 더 많이 성취하는 데서 오는 것이 아니라 나의 모든 것을 내려놓고 완전히 부서져 항복하는 데서 시작된다는 것. 바로 그 철저한 무력함의 자리에서 하나님이 대신 싸워주시는 이스라엘이라는 영광스러운 새 이름이 탄생하는 겁니다.
이 메시지는 에서를 야곱 내면의 거울로 보여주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당신의 삶에서 당신을 가장 힘들게 하는 사람이나 어쩌면 해결되지 않는 그 상황은 당신 안에서 반드시 깨어져야 할 또 다른 나를 비추는 거울은 아닐까요? 당신을 기다리는 브니엘은 무언가를 더 얻어내기 위한 투쟁의 장소가 아니라 오히려 당신 자신을 완전히 잃어버리기 위한, 그래서 하나님으로 온전히 채워지기 위한 거룩한 장소일지도 모릅니다.